아, 오른쪽에서 나오시다고요?
오른쪽에서 나오신다고 합니다.
네. <laughs> 네.
아, 저쪽.
네.
아, 오른쪽이 이쪽 오른쪽이라고 합니다.
자, 오셨나요?
아, 저쪽입니까?
자, 오셨나요?
아, 제가 찾던 분이 맞습니다.
네, 아유, 초등학교 때 그분이 맞습니까?
아, 정말 맞습니다.
친구 맞아요?
반갑다, 친구야.
네.
예, 아유, 정말 안녕하십니까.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하모나이즈에서 테너를 맡고 있는 이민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좀 갑작스럽게 이렇게 요청 불러드려서 굉장히 죄송해요. 네.
아, 네. 너무 떨려요, 지금. <laughs> 네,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첫 인연이 왕중왕전, 네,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때 이제 첫 인연을 만나서 이제 쭉 이렇게 같이 공연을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뭔가 하실 말씀이나 뭔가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아, 네. 저희도 11월부터 같이 준비하면서 했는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정말 행복하지 않았던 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네. 오히려 저희가 더 많은 영감도 받고, 네, 배울 점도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정말 많은 것을 네, 받아가는 공연이지 않았나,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아유. 오히려 저희가 하모나이즈들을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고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그냥 멀대같이 서서 그냥 노래만 했지 그렇게 움직이면서 노래를 못 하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호흡이 너무 안정적이시더라고요.
아, 저는 그리고 진짜 대단했던 게 여기서 내려오시잖아요.
아, 그 장면에서
근데 안 보고 이렇게 내려오시잖아요. 나 이거 할 때마다 올라가는데 어떻게 안 넘어지시나?
저는 그거보다 더 대단했던 게 이제 형우 씨가 이렇게
어떤 게? 네.
제가 예를 들어줄게요.
쫙 펼치고 있잖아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정말 이렇게 내려오시는데 와, 정말 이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다 싶었어요.
아, 제가 그 영상 보고 진짜 죄송해가지고 아, 나 혼자 너무 심취해 있었구나.
아, 예, 예.
그래갖고 어제 오늘 굉장히 조심했습니다, 거기.
예, 그 감독님이 그 조심스럽게, 아, 그리고 형우 씨 정말 죄송한데 팔만 좀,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감독님께서 팔만 좀 어떻게 해달라 해가지고 예.
아, 근데 혹시 민성 씨, 제가 알기로는 또 공연이 또 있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혹시 하모나이즈 공연이 또 있으신지. 네, 준비, 아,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하모나이즈 공연이 올라오면
네.
네.
저희가 같이 띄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같이 홍보하는 걸로.
같이.
예. 아, 언제든지.
네.
예.
이렇게 소중한 인연을 맺었는데 앞으로도 계속 계속 저희 함께 좋은 음악 하면서 같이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공연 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주면 안 돼요. 신발 너무 멋있어요.
네, 멋있게 퇴장하고 계십니다.
반짝반짝거리네요.
정말
정말
진짜 근데 하모나이즈 분들 하면 진짜 저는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이 소리를 진짜 엄청나게 잘 내신 분들이고.
맞아요.
진짜 오만 소리 나잖아요. 저는 그 뭐 까는 줄 알았어요. 그냥 소스 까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실제로 다 내고 계시고 오늘 그 sparkle이 약간 따가울 때가 있었는데 오늘 그 여성 하모나이즈 분들께서 오면서 <laughs> 오시는데 여기 한번 따끔했고 정말 추억이 많습니다.
맞아요. 네. 아, 그랬군요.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은 또 이렇게 올라가시는 동작이 저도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네.
이제 한번 하다가 여기 한번 여기 다 먹을 뻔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하지 않았던 그런 썰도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저희도 몸을 좀 잘 쓰면서 노래할 수 있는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올해.